이럴 수는 없어. 이럴 수는 없단 말이야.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나의 스승 예수님이 어떻게 지금까지 나에게 보여주셨던 그분의 기적을, 그분의 말씀 그렇게 힘없이 끌려가시고 난 그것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아니야, 난 아니야, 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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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예수를 모른다고. 당신들은 예수를 아시오.
그는 베들레헴의 한 작은 마구간에서 태어나 진리를 가르치시고 많은 기적을 행하셨으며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를 만난 사람들, 그를 아는 사람들, 그들은 모두 고백합니다. 그분은 구세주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요. 2000년 전 바로 그곳에 있었던 그 증인들의 고백을 통해 예수 그분을 만나봅니다.
난 로마의 군인이요. 유대인들은 나를 보며 이렇게 피하고도 하지요. 하긴 내가 그들에게 한 일을 생각하면, 하지만 그를 만난 후 난 변했습니다. 그날 유대인의 왕이라 자칭했던 나사렛 예수, 그가 내 부하들에게 이끌던 날 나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동안 그에게 들었던 얘기들을 어떻게 가난한 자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소외된 자들의 친구가 되었는지, 또 병든 자들이 그를 통해 고침을 받은 것은 어찌 그뿐이겠습니까? 귀신 들린 자들이 그를 만나면 제정신으로 돌아오곤 했죠. 그리고 그의 말에 위엄과 권위가 있었습니다. 나도 그걸 느꼈죠. 그의 말의 권세를. 그러나 넌 로마의 황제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군인이다. 그래서 그날 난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십자가에서 내게 한 말, 그리고 그 일들, 그 후로 난, 여러분 저와 함께 가보시죠. 그 시간 속으로.
호산나, 찬송하세! 다윗의 자손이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찬송하세!
그 당시 이스라엘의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 하나님께서 애굽의 속박으로부터 구원해내신 것을 기념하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특별한 만찬을 준비하십니다.
그에게 다가올 일들을 아시는 예수님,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위해 한 처소로 들어가십니다.
그날을 나는 잊을 수가 없어요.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께서 유월절날에 우리 집에 오시다니 전 그분을 뵙기를 간절히 원했었거든요. 예수님을 만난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을 보았어요. 전 예수님 옆에 있고 싶었죠. 예수님께서는 항아리에 물을 가득 담아오라고 하시더군요. 무엇에 쓰시려고 이렇게 많은 물을. 전 잠시 문 뒤에 서서 예수님께서 무엇 하시나 엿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발을 씻지 아니하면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겼듯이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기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이노라.
예수님의 섬김, 그것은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십니다.
이것을 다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나의 몸이니라.
이것을 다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지금 이곳에 나와 함께한 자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예? 아니 그게 무슨, 우리가 예수님을 판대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누가? 누가? 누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아니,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한단 말입니까?
아니 예수님, 지금 제게, 아니요, 아니요. 예수님, 제가 어찌 예수님을, 아니요, 아니요. 예수님, 전 아니에요.
예수님을 팔려나간 가롯 유다. 유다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행하는 기적을 보았고 그분께서 어떻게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치유하시는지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그의 진리를 배웠습니다. 그런 그의 배반.
성경은 그의 마음에 사단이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셨고 언제나 그렇듯이 기도하시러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너희는 여기 있어 내가 기도하는 동안 깨어 기도하라.
아, 볼륨 마이크 왜 안 켜? 안 들어가. 지금 이거예요, 이거. 저거 지금 제 이거라고요. 안 들어가. 이거 무선 마이크인데 지금 이거거든요. 지금 저거예요. 지금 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러니까 안 키셨어요.
베드로야, 잠시도 나를 위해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베드로야, 일어나라. 이미 때가 왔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선생님, 접니다, 저희가.
유다야, 네가 행하고자 하는 바를 행하라.
그리고 가!
체포당하신 예수님. 그날 밤 예수님은 대제사장 가야바, 빌라도, 헤롯에게로 끌려다니시면서 갖은 고초를 겪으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가 죄 없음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군중의 힘은 그를 그 험한 골고다의 길로 내몰고 말았습니다.
지금요. DVD CD 좀 뒤집어서 켜주시겠어요? 지금? 네. 어떻게 하는 거야?